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삼십칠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이워십 백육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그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아멘. 우리는 종종 눈앞에 있는 것들을 바라보며 우리의 마음이 빼앗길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가장 절실하게 느끼는 순간이 저는 운전할 때라고 느껴졌습니다. 운전을 하다 보면 길이 꽉 막힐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눈을 들어보면 내 차선은 꿈쩍도 하지 않는데 이 옆 차선은 너무나 뻥 뚫린 것처럼 보여지더라는 것이죠. 그러면 재빨리 깜빡이를 켜고 차선을 옮기게 됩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막상 뚫리는 길처럼 보였던 그 차선으로 내 차를 옮겼을 때는 갑자기 그 길이 막혀버리고 내가 떠나온 차선은 갑자기 길이 열려지는 것을 저뿐만 아니라 많은 성도님들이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리저리 차선을 옮기다 보니까 빨리 가려고 애썼지만 오히려 길이 막혀서 답답하게 늦게 도착하는 꼴을 만나게 됩니다. 이럴 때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구나. 오늘 시편의 기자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메시지가 바로 이것입니다. 악인의 형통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악인의 형통을 바라보면서 오늘 시편의 기자가 느끼는 감정은 불평과 시기라고 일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불평은 무엇인가요? 내 삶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나는 왜 이런 것인가요? 내 삶을 낮게 보는 것이 바로 불평입니다. 시기는 무엇일까요? 남의 삶을 더 높게 바라보는 것을 시기라고 합니다. 불평과 시기의 감정 속에 악인의 행함이, 악인의 형통함을 바라보며 속 끓고 애끓고 있는 이 사람들을 바라보며 오늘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악인의 형통을 보고도 속을 끓일 필요가 없다라고 단정지어 말합니다. 사실 악인의 형통을 인정하라 라는 이 말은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이기도 할 것입니다.
우리의 눈에 보기에 악한 사람들은 늘 잘 안 되고 선한 사람들은 늘 승승장구하면 우리의 마음이 상할 일도 없고 또 우리가 억울할 일도 없을 텐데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악한 사람들이 승승장구하여 잘 나가는 것을 우리 눈으로 보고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면서 정직하고 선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왜 그렇게 힘들게 살아가는 것일까요? 손해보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있노라면 우리 마음속에도 자연스럽게 그런 생각이 떠오릅니다. 굳이 나만 바보처럼 손해볼 일이 뭐 있나? 나도 눈 딱 감고 저 악인들이 행하는 것처럼 행하면 안 되는 것일까? 저렇게 살아도 잘만 사는데 내가 꼭 이렇게까지 선하게 살아야 되는 것일까? 내 마음을 한탄하며 불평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오늘 시편은 그 질문에 대해서 분명히 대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우리의 눈에 보이기에는 악인이 형통하는 것 같지만 결코 그 끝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절의 말씀은 이렇게 나오고 있죠. 악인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고 푸른 채소처럼 쇠잔하여 마침내 그 자취를 찾을 수 없도록 말라버릴 것이다. 이것은 단순히 우리의 감정을 위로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시편의 기자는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불의를 그대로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공의로 반드시 재판하실 때가 온다라는 것을 신앙으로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만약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는 날이 분명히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믿고 있다면 지금 이 땅에서 잠시 누리는 악인의 형통을 보고 내 마음에 속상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분명히 말하는 것이 오늘 시편의 기자 다윗의 고백입니다. 그렇다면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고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이 분명히 있다는 사실을 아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의 삶의 방향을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라고 기록합니다. 우리를 형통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내 인생이 잘 되고 말고 하는 것은 내가 붙잡고 애써야 되는 그 문제가 아니라 내 인생의 주권, 주권이 누구의 손에 달려 있느냐, 내 인생의 주권자가 지금 누구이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은 여호와를 의뢰하라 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의뢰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자신을 완전히 맡기며 기댄다라는 뜻입니다. 내 삶에 또는 내 재물에, 세상에 기대어 살던 나를 이제 거두어서 하나님께로 기대는 삶으로 바꿔낸다. 그 말인 것입니다. 여호와를 의뢰하라. 우리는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입술로 하나님께 맡깁니다라고 늘 기도하고 간구하죠. 그런데 걱정은 내가 들고 불안은 내가 지고 결과는 끝까지 내가 책임지려 하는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지 않은가요? 비행기를 탈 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승객들이 짐을 머리에 이고 등에 지고 손에 들고 타는 사람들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좌석에 앉아 비행하는 사람들은 없다라는 것이죠. 그 짐을 들고 이고 지고 앉아서 가는 사람은 전혀 없습니다. 모두 공항에 도착하면 짐을 화물칸에 맡기게 되고, 그리고 가벼워진 마음으로 들어가서 이제 그 운항은 조종사에게 그 키를 맡긴 다음 자신은 자신이 정한 위치에 앉아서 목적지까지 간다는 것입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그리고 안전하고 편안하게 비행기를 타고 이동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할 것은 나에게 맡겨진 자리에 가서 앉는 것입니다. 믿음도 동일합니다. 맡긴다라는 것은 삶에 대해서 내가 무책임해진다는 것이 아닙니다. 나 몰라라, 나 이제 몰라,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거야, 그냥 던져놓는 무책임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행동입니다. 우리가 비행기를 탈 때 짐을 맡길 때 불안합니까? 이거 못 찾으면 어떡하지? 이 짐을 누가 훔쳐가면 어떡하지? 누가 훔쳐간다 하더라도, 파손된다 하더라도 갚아줄 그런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하게 맡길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신뢰하는 행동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것. 그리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 서서 해야 될 것은 바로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삶의 자리에서 선을 행하며 살아가야 한다라고 다윗은 말합니다. 입으로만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 성실을 우리의 먹거리로 삼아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진짜 믿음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삶에 대해 내가 전념할 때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라는 사실을 신뢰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늘 눈앞에 길만 보며 따라갑니다. 내 앞에 있는 문제, 내 앞에 있는 형통함, 내 앞에 있는 부러움들만 바라보며 그저 바라보며 계속해서 길을 이동하게 되죠.
조금 더 빨라 보이면 내 마음이 흔들리고 조금 막혀 보이면 내 마음은 불안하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시편의 기자 다윗은 오 절과 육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너의 의를 빛같이 너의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나타내시리라. 아멘. 우리는 늘 눈앞의 길만 바라보며 걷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전전긍긍하며 늘 노심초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르십니다. 하나님은 길을 보는 분이 아니라 길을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때로는 느려 보이고 돌아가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 길을 만드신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은 가장 빠른 길, 가장 안전한 길, 가장 완전한 길로 걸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믿음이란 더 좋아 보이는 길을 찾는 것이 아니라 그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삶의 자리에서 힘들고 지치고 시기되고 불평될지라도 묵묵히 주님을 바라보며 나에게 주어진 선을 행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다윗이 말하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어진 오늘 하루 가운데 내 인생의 형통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믿고 손해보는 것 같아도 선을 행합시다. 막힌 자리 같아도 주님을 신뢰합시다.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삶의 마지막 계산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심을 믿고 눈앞에 보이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기보다 주님이 나에게 맡기신 삶의 자리, 나의 가정과 나의 직장과 나의 교회와 나의 이웃들에게 정직하고 신실하고 그리고 성, 성실하게 행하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